HD현대일렉트릭 변압기 쪽이잖아요. 이 종목이 매수 타점에 걸렸어요. 76만 4천원까지 갔었죠. 그래서 금요일 같은 경우는 1차만 걸었었잖아요. 77만 4천원에 걸리고 한국거래소 하락 마감한 다음에 대체거래소에서 77만 9천원에 마감을 했습니다. 0.6% 수익이죠. 자, 그 다음 종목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. 금요일날 삼성전자 하이닉스 포함한 코스피 쪽이 좀 하락을 했었죠. 우리는 최저점이 10만 500원, 10만 600원에 걸렸습니다. 대체거래소 10만 1,500원 바로 수익이죠. 삼성전자 우선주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는 여기 있잖아요. 시간에 다니까 75,300원 벌써 수익이죠. 그 다음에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 최근 보시면 자, 최저점이 42,100원 5% 정도 하락했었죠. 걸리고 수익. 자, 그리고 차트 보시면 요렇게 눌림목 공략하시면 어려울 게